안녕하세요. 날씨원 송예림입니다. 현재 동해 중부 앞바다를 제외한 동해 전해상과 남해 먼바다 그리고 제주도 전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여기에 강한 바람까지 가세해 물결이 매우 높게 일 것으로 보입니다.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동해안에서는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안전사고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먼바다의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동해 남부와 중부 먼바다에서는 눈 소식이 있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에서 최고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동해 남부와 중부에서는 눈 소식이 있습니다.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2에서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동해 남부와 중부 먼바다에 눈이 내리겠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2에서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도 앞바다 바다의 물결은 2에서 4m로 높게 일겠는데요. 하늘에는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흐려지면서 파고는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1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까지 흐리겠고 바다의 물결은 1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제주도 해상의 10일 예보입니다. 목요일부터 주말인 토요일 오전까지 비 소식이 있는데요. 이때 바다의 물결은 2에서 4m로 높게 일겠고 목요일 오전에는 눈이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10일과 11일 사이에도 바다의 물결 2에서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